우리는 살면서 숱하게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나는 잘 살고 있는 걸까? 나는 괜찮은 사람일까? 이만하면 괜찮지 않나? 하지만 나이 들어갈수록 이 질문은 더 조용해지고 대신에 마음 한구석에 의심이 피어납니다. 나는 왜 이렇게 초라하지? 나는 왜 아직도 이 모양일까? 다른 사람은 다 잘 사는 것 같은데. 그리고 그 의심은 어느 순간 조용히 자존감을 무너뜨립니다. 오늘 우리는 그 자존감을 무너뜨리는 세 가지 생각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그리고 그 생각에서 벗어나 다시 나답게 서는 법에 대해 나누고자 합니다. 당신은 절대 작지 않습니다. 단지 그 생각들이 당신을 작게 느끼게 했을 뿐입니다. 첫 번째 생각. 나는 남들보다 뒤처진 것 같아. 이 생각은 중년에게 가장 흔하게 찾아오는 그림자입니다. 어느 날 갑자기 에스엔에스에서 친구들의 삶을 마주하고 자식 자랑, 여행 사진, 승진 소식, 성공적인 창업 이야기, 그 모든 것이 나의 오늘과 비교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혼잣말합니다. 나는 왜 아직도 이 자리에 있지? 나는 왜 이 나이에 이만큼밖에 못했지? 나는 뭐가 부족했던 걸까? 하지만 생각해 봅시다. 우리는 같은 시간표로 살아가는 존재가 아닙니다. 누군가는 빠르게 오르고 누군가는 천천히 하지만 꾸준히 걸어갑니다. 인생은 비교하는 것이 아니라 경청하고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과정입니다. 우리는 뒤처진 게 아닙니다. 그저 나만의 속도로 살아가는 중일 뿐입니다. 당신이 아직 완성되지 않았다고 느껴진다면 그건 멈춘 것이 아니라 아직 진행 중이라는 증거입니다. 자존감은 성취의 속도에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그 과정을 대하는 나의 태도에서 오는 것입니다. 당신은 충분히 잘하고 있습니다. 당신은 충분히 괜찮은 사람입니다. 두 번째 생각. 나는 더 이상 쓸모없는 사람인 것 같아. 이 생각은 은퇴 후 혹은 자녀 독립 이후 특히 많은 사람들의 마음속을 두드립니다. 더 이상 나를 필요로 하지 않는 세상. 더 이상 내 손길이 없어진 가족. 그리고 조용해진 일상 속에서 내 존재의 의미가 점점 흐려지는 느낌. 하지만 우리는 잊고 있습니다. 존재는 유용성으로 평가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당신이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당신은 여전히 한 사람의 삶 전체를 담고 있는 귀한 존재입니다. 우리가 지금 여기까지 살아온 것, 그 자체로 이미 세상에 하나의 선물을 남긴 것입니다. 그리고 나이가 들수록 우리의 쓸모는 행동이 아니라 존재감으로 남습니다. 누군가는 당신의 미소를 보고 위로를 받습니다. 누군가는 당신의 말 한마디로 삶의 용기를 얻습니다. 당신이 그 자리에 있음으로써 누군가에게 빛이 되고 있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당신은 쓸모없는 존재가 아니라 삶 그 자체로 의미 있는 사람입니다.
세 번째 생각. 나는 원래 이런 사람이야. 바뀔 수 없어. 이 말은 때로 자존감이 무너진 후에 찾아오는 체념입니다. 도전하지 않게 되고 새로운 걸 배우려 하지 않고 사람들과의 관계도 그저 최소한으로만 유지하려고 합니다. 왜냐면 믿어버렸기 때문입니다. 나는 이제 늦었어. 나는 원래 이런 사람이야. 하지만 그 생각은 당신이 살아온 시간의 무게를 부정하는 것입니다. 사람은 언제든 변화할 수 있는 존재입니다. 중년 이후의 삶은 멈춤이 아니라 또 다른 가능성의 시작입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는데 나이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마음을 여는 데에도 나이는 방해가 되지 않습니다. 자존감은 나는 더 나아질 수 있어라는 믿음에서 다시 시작됩니다. 조금씩 아주 조금씩 어제의 나보다 더 따뜻하게, 더 여유롭게, 더 나답게 살아가면 됩니다. 그러면 어느 날 문득 내 안의 자존감이 조용히 다시 자라기 시작합니다. 당신은 절대 작지 않습니다. 단지 당신의 마음속에서 작아진 것뿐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마음을 다시 펼쳐야 할 때입니다. 당신이 걸어온 날들은 어느 것도 작지 않았고 그 안의 눈물과 웃음은 모두 귀중한 것이었습니다. 지금의 당신은 어떤 결핍도 아닌 누구보다 충만한 삶을 살아온 사람입니다. 이제는 누구의 시선도 아닌 자신의 눈으로 자신을 바라봐야 할 시간입니다. 그 시선은 조금 더 따뜻해야 하고 조금 더 너그러워야 하며 조금 더 인정으로 가득 차 있어야 합니다. 자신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 나는 충분합니다. 나는 괜찮은 사람입니다. 나는 이대로도 사랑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이 말들이 당신 안에서 다시 자존감을 일으켜 세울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누군가의 기준이 아니라 나만의 빛으로 살아갈 수 있는 존재입니다. 지금도 충분히 괜찮고 앞으로도 괜찮을 것입니다. 당신은 절대 작지 않습니다. 당신은 단단하고 당신은 아름다우며 당신은 지금 여기서도 충분히 귀한 존재입니다. 조용히 자신을 사랑하는 법을 배워가는 당신에게 오늘도 따뜻한 위로와 지혜가 함께하길 바랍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다시 만나겠습니다.